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비트코인골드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. 네, 다음 주 월요일이죠. 기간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이번 주말 내지로 해가지고 엄청난 펌핑 상폐 빔이 엄청나게 나올 겁니다. 제가 지난번에 영상 공유 드렸지만 오늘 한 번 더 공유를 드릴게요. 요거 사고 파는 타이밍 정해져 있죠. 전 주말이라고 말씀을 딱 드렸어요. 이렇게까지. 요 안에 보시면 정해져 있습니다. 저는 최소 50배를 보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잘하실 거라고 믿습니다. 여러분들은 저보다 더 대단하신 분들이시니까 훨씬 더 잘하실 거고, 제가 이 자료 어떠한 조건 없이 무료로 발송해 드릴 거니까 꼭 확인을 해보세요. 010-2199-7372번 골, 요렇게 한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무료로 보내드릴 겁니다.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이번 타이밍은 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얼마 안 남았죠? 이제 지금 이제 24일이면 일주일도 채 안 남았습니다. 주말, 저는 주말을 보고 있는데 주말 뭐 요렇게까지만 얘기를 할게요. 괜히 또 이 정보도 안 가져가신 분들이 또 샀다가 네가 주말에 오른다며 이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언급은 여기서 자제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른다라는 보장 없습니다, 여러분들. 정보 무료로 보내드릴 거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보다도 훨씬 잘하실 거예요. 분명히 지금 하시는 분들은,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은 이제 구독자분들이나 뭐 아니신 분들은 엄청 저보다 잘하실 겁니다. 시간이 왔어요. 얼마 안 남았습니다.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010-2199-7372번 골 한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보 무료로 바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